자, 월드 일의 일 탄이에요. 쫓아오지 마! 자, 나뭇잎을 먹고요. 스타코인, 첫 번째 스타코인을 먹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보너스가 하나 있고요. 빠람빰빰빠밤빰 빰빰빠바바밤 뿅! 요거를 꼬리로 이렇게 흔들어주면 위로 올라갈 수가 있죠. 시계를 먹으면 시간이 늘어, 늘어나고요. 자, 요 쌍안경을 보면 저기 슝. 자, 이렇게 깨는 거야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웃기려고 했죠? 안, 웃, 안 웃겨요. 바라바밤. 스타코인이 두 번째 게 어딨지? 아, 여기 있구나. 봉. 어? 세 번째네? 그럼 두 번째 어디 있더라? 두 번째는 이쪽에 아마 있던 것 같은데. 아, 여기를 뛰어 올라갔나? 봉. 아닌가? 어디지? 어딨냐? 빰빠밤. 아, 이, 이 위에 올라가 있던가? 아니에요.
이러려고 공략을 <laughs> 시작한 게 아닌데. 자, 일로 와봐. 너 어디, 어디 있냐? 이쪽에 있나? 저기 있나? 올라가 볼까? 그쵸, 여기 있어요. 유후! 여기 있었죠. 눈 위로 올라가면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다. 다 먹었어요. 이제 깨러 가봅시다. 빠바바바바밤 빠밤빰. 아, 저거 하나 챙겨가야지. 오, 엄청나게 큰 버섯이 있습니다. 아까 저기 버섯돌이가 알려줬죠. 어떻게 깨나. 맨 위에를 잡으면 어, 보너스를 탈 수가 있습니다. 빠바바밤 빰 빰빠바바바밤 빰빰. 자, 월드 일에 이로 넘어갑니다. Let's go! 자, 꽃을 하나 먹어둘게요. 꽃이 있으면 이렇게 여기를 부술 수가 있습니다. 뿅! 스타코인이 있죠. 스타코인을 먹으려면 이렇게 뿅, 뿅, 뿅. 저쪽으로 돌아가줘요. 뿅, 뿅. 됐죠? 어때요? 참 쉽죠? 뿅. 빰빰 바라바라바람 빰빰빰빰빰빰빰. 먹을 게 없을까요, 이쪽에는? 박수 짝짝짝.
여기는 뭐 없네요. 꽃이 하나 또 있어? 오! 스타코인이 있죠. 뻥! 오! 꽃이 저한테 독을 뿌렸습니다. 야! 지나가 줄게요. 저기 스타코인 또 하나 있네요. 안 보여! 안 보여! 이렇게 다시 꽃을 하나씩 때려줍니다. 스타코인 세 번째 스타코인 먹었고요. 자, 여기 불을 한번 지펴볼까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 저기 어떻게 넘어갔더라? 음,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빰빰빰빰빰 빠라바밤 뿅! 아이고. 자, 월드 일에 이도 깼어요. 차근차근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다음은 월드 일에 삼 탄. 아, 여기서도 먹고 가야 되겠네요. 미스터리 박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한 시간 내에 아이템을 획득해보세요. 스타코인을 얻게 될 기회일지도 몰라요. 라고 했어요. 어때요? 참 쉽죠? 스타 메달은 획득하셨나요? 네! 라고 합니다. 자, 일에 삼. Let's go! 뿅, 뿅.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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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뿅, 뿅, 뿅. 어? 여기 뭐 올라가는 데가 없었나? 아, 저거, 저거 없었나요? 쌍안경?
쌍안경 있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쪽에, 그쵸? 쌍안경으로 자, 잘 보면 저기 줌으로 당겨 봅시다. 그러면은 어, 스타코인의 위치를 알려줬어요. 스타코인 어딨냐? 어, 저기 있다고 알려줬죠. 고마워. 이거를 빼놓고 갔어요, 좀 전에. 뿅. 붕. 먹었죠. 첫 번째 스타코인. 그리고 요걸 먹으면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어! 뻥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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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요 초록색 발판은 이쪽 누르면 이렇게 전진을 할 수가 있어요. 어때요? 참 쉽죠? 빠밤 빰빰빰빠밤 빰빰빰빰빰빰. 꽝. 점프했다가 L키를 누르면 이렇게 꿍 찌울 수 있어요. 꿍. 어때요? 참 쉽죠? 뿅. 자, 여기서 별을 먹어줍니다. 그리고 달려요. 스타코인까지 먹어줬습니다. 자, 잘 먹었죠? 그럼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줘요. 왜냐? 스타코인을 하나 더 먹기 위해서죠. 저거 빨간 건 안 먹을래요. 붕. 저기로 가려면 타이밍을 맞춰서 뛰어야 됩니다. 이렇게. 잘 먹었죠? 꽝. 자, 그럼 스타코인 세 개를 모두 다 먹었습니다. 그대로 쭉 달려! 와, 폭포 소리.
빠바바밤 빰. 자, 월드 일에 삼까지 깼고요. 다음은 일에 사. 빰빰 빰빰빰 빠라바라바라밤 빰빰빰. 여기는 스타코인 세 개가 있어요. 열 수가 있어요. 열어볼까요? 뿅, 뿅, 뿅. 꽝, 와! 다시 돌려줬죠. 가볼까요? 빰빰빰빰. Let's go! 자, 여기 초록색 발판을 밟습니다. 빵, 빵, 빵. 예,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아, 그쵸. 너구리. 너구리래. 나뭇잎. 버섯을 조심하면서 나아가 줍니다. 붕! 어때요? 스타코인. 참 쉽죠? 후! 후, 수그려줘요. 뿅! 어, 저기 밑에 스타코인이 있네요. 그러면 왼쪽으로 가줍니다. 이렇게 가다가 얘네 피하고 먹어, 먹어, 먹어줍니다. 다시. 잘했어. 봉! 다시 띄워주고요. 세 번째 스타코인도 먹어야 되는데요. 여기 뿅! 여기 뭐가 있을까? 쭈, 쭈, 쭈. 어? 너구리네요. 이것도 먹어줍니다. 빰빠빠빰빰. 다시 전진. 어? 스타코인이 저기 위에 또 있네요. 이 물, 물의 힘으로 쭉, 쭉 올라가 줍니다. 그리고 코인을 먹으면서 쭉 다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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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올라가야 돼요. 자, 이제 또 계속 전진. 붕. 다시 이쪽으로 가줍니다.
어휴. 예! 예! 붕. 어때요? 참 쉽죠? 빠밤빰 빠라바밤 빰. 자, 여긴 뭐가 있나? 여긴 뭐가 있어요? 키노피오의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물이 도착했어요. 무엇이 들어있을지 기대해주세요. 들어가 볼까요? 후! 까봅시다. 어? 그래요. 먹읍시다. 고마워. 고맙다고. 고맙다고. 고마워. 간다. 자, 다음은 어, 쿠파의 성이네요. 가봅시다. 우와! 오, 웅장한 음악과 함께 시작했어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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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어, 스타코인이 어디 있었지? 이쪽에 없었나? 아, 저기 있네요. 먹었습니다. 한 칸 한 칸 이렇게 조심스럽게 띄워줍니다. 피해서. 야, 너 비켜. 비켜. 붕. 스타코인이 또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요. 두 번째를 먹었습니다.
이게 지나고 나면 세 번째가 여기 있나? 아, 저기 저쪽에 있군요. 자, 점프를 벽에다 놓고 붕, 붕, 어? 다시 저쪽으로 들어가야겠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와서 오랜만에 하니까 까먹었어요. 자, 쌍안경으로 한번 볼게요. 저기가 골이군요. 알았어. 어! 쿠파가 나왔습니다. 어! 쿠파가 불을 뿜었죠. 저 불을 맞지 말고 잘 피해서 가줍니다. 메롱. 점프로 피해줬어요. 잘 피해서 뛰어가줍니다. 잘 피해서 뛰어가줍니다. 밟아주세요. 쿵쿵쿵. 으아! 뻥. 나뭇잎을 남기고 죽었죠. 아, 죽진 않았을 거예요. 다시 부활해서 또 쫓아올 겁니다. 안녕. 야, 뭐라고 말 좀 해봐. 할 말 없어? 뿅! 여기로 들어가 줍니다. 그럼 시계를 먹고요. 올라가서 쿠파의 깃발을 쭝쭝쭝쭝쭝. 빠라바바밤 빠밤빠밤 밤. 와헤이! 자, 이렇게 월드 일을 다 깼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잘 안 깨졌던 데가 있으면은 어, 저의 플레이를 보시고 다시 한번 어, 복습 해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쉽게 깨실 수 있을 겁니다. 헉! 쿠파가 죽은 게 아니었어요. 아야야야야야! 얼른 또 쫓아갑니다.
자, 월드 이입니다. 월드 일 공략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오늘은 이만 빠이빠이.